네, 개념원리 대수 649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시그마에다가요, 4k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써놨는데 요거 합차 공식으로 해주면 2k 빼기 1, 2k 더하기 1분의 1인 애가 시그마 뒤에 걸려 있는 겁니다. 자, 근데 2k 마이너스 1과 2k 더하기 1은 얼만큼 차이 나는 거예요? 두 칸만큼 차이 나는 거죠. 그래서 앞에다 2분의 1을 써주고요. k에다가 1부터 대입해 주면 1 빼기 3분의 1. K에다 2를 대입하면 3이죠. 3분의 1 빼기 5분의 1. 이렇게 부분 분수로 쭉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바로 바로 없어지니까 n까지 집어넣어서 마이너스로 끝났겠죠? 2n 더하기 1분의 1로요. 그럼 다 사라지고 앞에는 2분의 1이 남아있고요. 2n 더하기 1분의 1을 빼는 거야. 이래서 따라서 2n 더하기 1분의 2n 더하기 1 빼기 1로 없어집니다. 자, 2도 약분되니까요. 결국에 2n 더하기 1분의 n이라는 게 51분의 25였단 얘기잖아요. 자, n이 25였을 때 여기가 51이 맞으니까 따라서 문제의 정답 n은 25가 되겠습니다.